집안 구석구석 닦고 문지르고 청소 끝! 잠깐, 정말 끝일까요? 몇 번씩 닦아내도 여전히 남아있는 찌든 때, 쉽게 지워지지도 않고 매일 하기는 너무나 힘들었던 청소, 이제 스핀 스크럽으로 확 달라집니다. 하루 온종일 걸리던 집안 청소가 순식간에 뚝딱! 일당백 청소 마스터 스핀 스크럽! 분당 400회 이상 강력한 모터 회전으로 여러 번 문지르지 않아도 어디든 가볍게 올려놓으면 되니까 빠르고 쉽게 스케일링 한 것처럼 반짝반짝 새로워집니다. 찌든 때를 쏙쏙 잡아주는 우리 집 청소 마스터 스핀 스크럽. 스핀 스크럽은 못 닦는 곳이 없습니다. 떼었다 붙였다 핸디형에서 막대형으로 자유자재. 쭉 펼치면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닿으니까 놓치기 쉬운 사각지대도 빠짐없이 완벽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더 탈부착이 가능한 브러쉬 5종 구성으로 용도에 따라 척척 끼워만 주세요. 브러쉬에 따라 사용도 천차만별. 일당백 스핀 스크럽 하나로 청소가 필요한 곳 어디든 빠르고 손쉽게 한 번의 청소로 2배의 효과. 기분까지 상쾌하게 어댑터 충전으로 방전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나 청소 끝! 이제 스핀 스크럽과 함께하면 청소가 놀랍도록 쉬워집니다. 일당백 우리 집 청소 마스터 스핀 스크럽. 핸들봉, 본체, 탈부착이 가능한 용도별 교체형 평면 브러쉬, 회전 원판, 극세사 걸레, 광택 걸레, 스펀지 패드, 만능 원판에 전용 어댑터, U자 커넥터까지 이 모든 것을 드리는 가격 69,000원, 69,000원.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힘들어서 오래 걸려서 미뤄뒀던 청소를 바로바로 파워스핀 브러쉬로 한 번, 풍성한 거품을 더해서 또 한 번, 한 번의 청소로 2배의 효과. 여러 번 문지르지 않아도 혼자서 척척 스핀 스크럽이 알아서 닦아주니까 좀처럼 지워지지 않는 골칫덩이 기름때도 이제 걱정 없이 마음껏 즐기세요. 찌든 때 효과적인 평면 브러쉬, 극세사 걸레, 물때 제거에 스펀지 패드, 매끈매끈 광택 걸레, 여기에 만능 원판까지 획기적인 구성. 만능 원판에 사용하고 싶은 대로 끼워만 주면 한 번에 싹싹싹! 분당 400회 이상 강력한 모터 회전으로 여러 번 문지르지 않아도 어디든 가볍게 올려놓으면 되니까 빠르고 쉽게 스케일링 한 것처럼 반짝반짝 새로워집니다. 찌든 때를 쏙쏙 잡아주는 우리 집 청소 마스터 스핀 스크럽.
스핀 스크럽은 못 닦는 곳이 없습니다. 떼었다 붙였다, 핸디형에서 막대형으로 자유자재. 쭉 펼치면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닿으니까 놓치기 쉬운 사각지대도 빠짐없이 완벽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더 탈부착이 가능한 브러쉬 5종 구성으로 용도에 따라 척척 끼워만 주세요. 브러쉬에 따라 사용도 천차만별. 이제 스핀 스크럽과 함께하면 청소가 놀랍도록 쉬워집니다. 일당백 청소 마스터 스핀 스크럽. 핸들봉 본체, 탈부착이 가능한 용도별 교체형 평면 브러쉬, 회전 원판, 극세사 걸레, 광택 걸레, 스펀지 패드, 만능 원판에 전용 어댑터, U자 커넥터까지 이 모든 것을 드리는 가격 69,000원, 69,000원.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집안 구석구석 닦고 문지르고 청소 끝! 잠깐, 정말 끝일까요? 몇 번씩 닦아내도 여전히 남아있는 찌든 때, 쉽게 지워지지도 않고 매일 하기는 너무나 힘들었던 청소, 이제 스핀 스크럽으로 확 달라집니다. 하루 온종일 걸리던 집안 청소가 순식간에 뚝딱! 일당백 청소 마스터 스핀 스크럽. 분당 400회 이상 강력한 모터 회전으로 여러 번 문지르지 않아도 어디든 가볍게 올려놓으면 되니까 빠르고 쉽게 스케일링 한 것처럼 반짝반짝 새로워집니다. 찌든 때를 쏙쏙 잡아주는 우리 집 청소 마스터 스핀 스크럽. 스핀 스크럽은 못 닦는 곳이 없습니다. 떼었다 붙였다, 핸디형에서 막대형으로 자유자재. 쭉 펼치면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닿으니까 놓치기 쉬운 사각지대도 빠짐없이 완벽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더 탈부착이 가능한 브러쉬 5종 구성으로 용도에 따라 척척 끼워만 주세요. 브러쉬에 따라 사용도 천차만별. 일당백 스핀 스크럽 하나로 청소가 필요한 곳 어디든 빠르고 손쉽게 한 번의 청소로 두 배의 효과. 기분까지 상쾌하게 어댑터 충전으로 방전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나 청소 끝! 이제 스핀 스크럽과 함께하면 청소가 놀랍도록 쉬워집니다. 일당백 우리 집 청소 마스터 스핀 스크럽. 핸들봉 본체, 탈부착이 가능한 용도별 교체형 평면 브러쉬, 회전 원판, 극세사 걸레, 광택 걸레, 스펀지 패드, 만능 원판에 전용 어댑터, U자 커넥터까지 이 모든 것을 드리는 가격 69,000원, 69,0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